코사인 x 더하기 이엑스의 사인 x, 얘가 x는 알파랑 x는 베타에서 극값을 가진 거야. 알파하고 베타는 이렇게
음, 음,
탄젠트에
음,
이 기역, 니은, 지엑스가 탄젠트 x일 때 g'의 알파 더하기 파이 g'의 베타 디귿 알파 더하기 파이 마이너스 베타 분의 두 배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디귿, 이게 시컨트 제곱의 알파 보다 작냐. 몇 번이야? 이십 번이네. 구월 평가원, 그죠? 평가원이 되게 많이 쓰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를 다시 보여드리려고. 이것도 여러분 이제 처음 보니? 처음 보겠지 뭐. 그치? 평가원이 되게 잘 쓰는 아이디어 하나 보여드리려고. 일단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 봐봐. 어, 얘가 여기서 극값을 가진다고? 그럼 당연히 알고 있잖아. 뭐야? 미분해서 영 되니까 알파하고 베타인갑다. 그치? 미분할게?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x에 더하기 이 사인 x에 더하기 이엑스의 코사인 x 되는 거 맞죠? 그럼 이제 정리하면은 사인 x에 더하기 이엑스의 코사인 x인데 얘가 영 되는 알파하고 베타를 곧 죽어도 모르겠네. 그치? 영 되는 거 말이야. 그치? 이게 영 되는 얘, 얘, 얘 두 근이 지금 알파하고 베타라는 얘기거든. 즉, 얘가 영 되는 게 특정이 안 되는 상황이야, 지금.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 잘 들어요. 이때는 그러면 이 알파하고 베타를 특정하기 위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하나 떠올려야 되는데, 일단 여기 있는 코사인이 영 되면 사인이 영이 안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영 되는 건 근이 아니지. 알파 베타가 아니란 말이야. 되지, 여기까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일단 얘 영 되는 게 영, 영은 하나 보이네. 얘 영이면 얘 영이고 얘 영이니까. 그지? 맞지? 근데 그것 이외에 얘가 영의 영 이외의 값을 가질 때 말이지? 얘가, 얘가 영이 돼버리면 얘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 전체가 영이 안 된다고 죽어도. 그래서 코사인으로 나누겠다고. 양변을. 코사인 나누면은 탄젠트 x가 되고 얘 두 근이 알파 베타란 말이지. 그지? 기억. 이게 뭔데?
그렇지. 그게 마이너스 이 알파 아니? 맞지?
그냥 탄젠트 알파 아닌가요?
맞아. 고마워. 참인 거 보여?
네.
그지? 이 기억을 떠올리는 과정에서 여기까지 왔어야 된단 말이야, 지금. 상황 잘 기억해. 그 값이 특정이 안 돼. 알파하고 베타가 지금 영이 아니야. 영에서 이 파이 사이거든. 그지? 영 자체가 안 돼, 애초에. 특정이 안 될 때에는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 보는데 당장 그냥 기억을 보라고. 저게 왜 나왔을까? 니은 넘어갈게. 지엑스가 탄젠트 x래. G'의 알파 더하기 베타. G'의 베타. 이게 기울기네? 접선에. 맞지? 그럼 결국 알파하고 베타는 얘하고 얘가 만나는, 즉 탄젠트 x하고 마이너스 이엑스가 만나는 교점이거든. 그래프를 그릴게. 이 잘 봐야 된다. 그지? 공간이 모자라서 이렇게 쓴 거야. 이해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는 얘기거든. 맞지? 근데 얘는 G'의 알파 더하기 파이야. 그럼 여기가 알파니까 알파 더하기 파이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주기가 정확히 파이니까 여기가 알파 더하기 파이라고. 기울기 비교해보자고? 베타일 때가 크네? 그래서 자, 디귿! 이게 뭘로 보여?
예.
기울기로 보여? 기울기로 보여? 있을까? 이게 뭐야 그러면? 이게 되거든? 어? 탄젠트 알파가 뭐야? 마이너스 이 알파야. 탄젠트 베타는 뭔데? 마이너스 이 베타야. 아, 그러니까 새끼들, 아유, 어이없는 새끼들. 이런 느낌이죠. 그지? 맞아? 아, 이런 쇼킹이 넘어가면 안 돼. 야, 그러면 얘는 뭐하고 뭐? 알파 더하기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이 알파 하고 베타 콤마 마이너스 이 베타 사이의 기울기. 그럼 알파 더하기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이 알파는 얘하고 얘하고 맞을 것 같으니까 이죠?
베타 콤마 마이너스 이 베타는 이죠? 요 기울기. 그지? 요 기울기가 시컨트 제곱의 알파. 여기서의 기울기. 다시 그려볼까? 위로 볼록하게 올라가잖아. 여기가 베타 콤마 마이너스 이 베타. 여기가 알파 더하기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이 알파. 이 기울기가 시컨트 제곱의 알파. 그러니까 얘 기울기지. 그지? 어차피 평행이동 관계니까. 내가 탄젠트에 탄젠트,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아니야. 여기서의 기울기하고 여기서의 기울기 비교해달라는 건데 이게 더 커 보이네. 맞지? 이게 거짓이다. 여러분, 되게 어려운 단어를 하나 지나쳤거든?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하기. 어렵지. 많이 어렵죠. 그지? 한 문제만 더 해도 돼?
해요.
어?
네.
아니, 백오 번 하려고. 수능 문제라서. 수능 문제라서. 그냥 이거는 그러면 있잖아. 너희들이 딱 직관적으로, 아, 그럴 것 같네 라는 생각이 들면 안 할게. 진짜로.
해요.
그건 하나니까.
아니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서요. 곡선 y는 sin x의 접선을 그린대. 그랬을 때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재. 그럼 이게 이런 얘기거든? 사인이 이제 이렇게 가잖아? 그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콤마 영이니까 여기 요점이거든요? 접선을 그리는 거야. 이렇게. 너를 에이 일이라고 하자. 그 말이야. 너를 에이 이라고 하자. 어떻게 완벽하게 접하지? <laughs> 여기를 에이 삼이라고 하자. 그래서 n번째 접점을 에이엔이라고 하자. 무슨 상황인지 이해는 돼야지, 그지? 그리고 사실 미적분은 그런 게 별로 헷갈릴 일은 없어. 구하라는 게 뭔지가 헷갈려서 못하는 경우는 없어. 확통은 있지. 이 새끼 이거 뭐래? 글이 기니까 끊어읽기도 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 확통은. 근데 얘는 뭐 말하는 건 명확해. 수투도 좀 어려워. 수투도 이게 뭐라는 거야? 이런 느낌이 좀 있어.
탄젠트 에이엔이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파이래. A, 에이엔 맞네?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파이. 탄젠트 에이엔은 뭐예요? 왜 갑자기 뚱딴지가 탄젠트야? 사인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탄젠트 에이엔은 기울기죠? 그지? 이런 기울기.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서 사인 x의 그린 접선이거든. 그러니까 뭐 좌표를 에이엔 콤마 사인 에이엔이라고 놓으면 얘하고 얘 사이의 기울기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파이 분의 사인 에이엔. 그지? 이게 뭐랑 같은 거야? 미분에서 에이엔 대입한 거. 코사인 에이엔이랑 같은 거지. 맞아? 으악! 탄젠트 에이엔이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파이. 아, 그러네. 기역은 참이네. 니은이 여러분 딱 하고 이해가 되면 안 하겠다니까? 이 문제 풀이 안 하겠다고. 디귿은 더 쉽거든. 니은. 탄젠트 에이엔 더하기 이에서 빼기 탄젠트 에이엔. 이게 이 파이보다 크네. 기역에서는 지금 탄젠트 에이엔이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파이래. 그러면은 탄젠트 에이는 에이일 더하기 이분의 파이. 그지? 그런 상황이네. 이게 뭐야 이거는 대체? 얘가 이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얘가, 얘가 뭐야? 에이엔 더하기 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기역에 의해서 말이야. 빼기 에이엔 더하기 이분의 파이 뺀 거거든. 그럼 좌변이 에이엔 더하기 이 빼기 에이엔이 되고 걔가 이 파이보다 크냐 이거네. 맞지? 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점에서 여기까지가 이 파이보다 크네. 그러니까
커요.
왜?
왜냐고요?
어.
음, 기울기가 완만해지니까.
그게 완만해지니까. 그러니까 봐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확히 이 파이거든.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 접점이 오른쪽으로 살짝 더 밀리냐 이 소리야 지금. 아니 이, 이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아 어쩐지 너무 잘 접하더라 씨발. 그러니까 여기는 꼭 정상은 아닐 거 아니냐고 에이삼이. 그럼 기울기 영이니까. 그치? 그럼 얘하고 얘하고 붙어있는 정도가 얘하고 얘하고 붙어있는 정도보다 좀 더 멀면 이 거리가 이 파이보다 크지. 디귿은 그냥 그것을 변형한 거라서 니은, 니은하고 디귿은 같은 문제거든? 문제 이상해 그러니까 이 문제가. 근데 맞아? 그럴 것 같아? 어? 신발 그려보면 되지, 그지? 그렇겠네. <laughs> 그치? 길, 길고 얕아지면 오른쪽으로 더, 이게 위로 볼록하잖아. 그러니까 접점이 더 이쪽으로 밀린다고. 그치? 근데 걔를 좀 전 문제 기억해봐. 좀 전 문제 기억하면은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어, 이 문제가. 얘가 성립하잖아, 기역에서. A는 어차피 x좌표잖아. 탄젠트 x하고 x 더하기 이분의 파이가 만나는 교점들이야. 에이엔들이. 그러니까 잘 좀 보면 좋겠는데. 어? 한 여섯 개만 그려봐. 아니, 잘 그려야 되는데. 여기. 여기가 에이일이야. 아씨! 잘못 그렸어. 여기서 출발해야 되는데. 아, 정말, 씨. 이 녀석들 너무 재밌어, 나는. 이거 재미없니?
벌써요.
재밌어?
네.
다행이구나. 이게 점점 벽, 벽으로 붙냐는 얘기야, 이게. 이제 보이지? 당연하지, 그게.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벽으로 붙을 거 아니야. 정원수 쪽으로. 그치? 그리고 얘하고 정확히 같이 떨어진 거 여기니까. 그치? 그 다음 여기고. 간격이 비네. 그치? 그러니까 니은이 참이 된다는 거지. 재작년 수능 이십 번이었어. 한 문제 더 해.
끝났다.
박수 왜 쳐?
어, 숫자 왜 이렇게 커?